좋죠. 9 요거 버퍼 좋죠. 합격이고 버퍼가 어? 닝짜오미? 아, S가 섞여 있구나. 아, 깜짝이야. 아, 나 그, 아, 씨. 아니, SS만 보내라니까. 아, 참말로. 밑에 다 SS인 줄 알았잖아. 아, 씨, 낚였네. S는 타마 빼고 안 씁니다. 자, 일단 attacker가 있고요. 버퍼 1명, 버퍼 2명. 아, 아쉽네요. 타마가 없네요. 얘는 괜찮고 괜찮은데 attacker 2명도 필요 없거든요. 사실 한 명만 있으면 되는데 많아 보이고 괜찮아 보이지만 이륙은 힘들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탈락. 여러분 개인 차이가 존재할 수 있어요. 요거는 오지조 채널 기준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힐러의 타마 이제 하나 가져가면서 버퍼 아주 깔끔합니다. 사실은 제가 12시간 동안 해본 입장에서 구세이라 플러스 타마면은 아주 그냥 기본적인 리세 덱으로 시작하기 좋습니다. 네, 얘가 별의 바다일 거예요. 별의 바다면 구세이카보다 개인적으로 더 좋다고 봅니다. 얘가 옛날에 그 세이카 나오기 전에 신세이카 인권캐였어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아주 바람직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힐러의 버퍼, 어? 뭐야 이거? 자, 힐러 타마 있죠. 끝났죠. 근데 신탐구가 나왔다. 현재 인권캐입니다. 버퍼 중에 attacker 없다고요? 괜찮아요. 출발하세요. 한 자리 attacker는 나옵니다. 금방 뽑을 수 있고요. 지금 신캐 attacker 루카가 제일 좋긴 한데, 그래서 형님은 다이아를 모으시면은 루카를 뽑으시면 됩니다. 합격! 타마 합격. 그 다음에 브레스터. 예, 브레스터 얘는 3돌 하면 좋은 캐릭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크게 그건 아니고, 히구치 세이카 여기도 끝났죠. 탐구거든요. 탐구 세이카, 신세이카 합격. 이거 두 개만 있어도 합격인데 미래가 있는 친구까지 있고요. 일단은 타마 중에 얘는 이제 두 번째 타마긴 한데 기합 타마보다는 안 좋지만 힐러는 대처 가능합니다. 타마면은 가능해요. 그러니까 힐러 하나 먹고 세이라, 구세이라, 별의 바다, 현 1tier, 탐구, 신세이카 합격. 이거 두 개 먹었다? 타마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바로 출발하시고요. 나머지 애들 뭐 그냥 알아서 쓰시면 됩니다. SS네. 출발, 합격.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 힐러는 무조건 졸업이에요. 이거 이 타마가 제일 좋거든요. 합격인데 신캐 유키는 신캐 루카보다 성능이 안 좋습니다. 예, 얘 같은 경우는 다른 거 대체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차라리 루카인데, 루카 그 다음에 유키, 이거는 신캐 픽업으로 뽑으셨는데 확률이 꽤 높아요. 잘 나와요. 사실 타마랑 유키만 보고는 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는 잘 나오는 편이에요. 확법에서 얘 뽑고 얘 그냥 돌리면 나오는 거라서 이렇게 출발하기는 힘들어요. 근데 세이카가 있네요. 히구치 세이카. 구세이카구나. 괜찮다. 좋아요. 구세이카거든요. 얘도 확법에서 나올 수 있지만 이렇게 지금 두 개를 가져갔다는 거는 나쁘지 않거든요. 타마랑 구세이카. 솔직히 이것보다 더 좋게 뽑을 수가 없을 거예요. 한 최소 못해도 몇 시간은 더 투자해야 되거든요. 이거는 킵해놓고 타마의 구세이카가 조금 쉬운 확률이에요. 요게 그나마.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시고 거기다 유키 하나 있다? 나쁘지 않죠. 신캐까지 있으니까. 네, 요거는 킵하고, 오 잠깐만, 아 깝인데. 자, 일단 브레스터 1tier 호랑이 형님 나왔고요. 버퍼 구세이라 너무 좋습니다. 두 명. 자, 여기서 타마만 있으면 되거든요. 타마가 없어요. 근데 구세이카 먹고 구세이라 있다. 버퍼가 두 개의 블래스터다. 와, attacker는 얘로 그냥 함 쓰면 되고 대충. 여기서 타마가 없거든요. 근데 SS 타마가 아니어도 가도 괜찮은 느낌은 있어요. 왜냐면 S 타마로 대처하면 되거든요. 힐러는. 힐러는 S 타마 정 없으면 쓰면서 가도 졸업까지는 모르겠는데 SS 타마가 워낙 지금 인기 캐릭이어가지고 뉴비들한테 졸업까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너무 아깝습니다. 진짜 아깝고 이거는 호불호가 좀 강하긴 한데 개인적으로 제가 조사해본 결과 그 자리를 대처하고 옐로 진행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타마 있고 힐러 합격. attacker는 나중에 보는 거고요. 브레스도 나중에 보는 거고 버퍼가 두 명 있네요. 근데 이 수영복 버퍼가 나쁘지 않거든요. 사실 워낙 좋은 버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찬밥 신세긴 하지만 수영복 친구는 괜찮아요. 얘 말고 일반도 있는데 오히려 수영복이 좋거든요. 좋아요. 근데 버퍼가 위에 거 누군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버퍼면 이 게임에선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힐러에 버퍼 두 마리에 attacker 한 마리에 블래스터, 그냥 딱 추천 조합이 다 있어요. 솔직히 0tier급의 애들은 아니지만 힐러에 이 덱 하나가 1덱이 1부대가 완성된 거예요. 지금 너무 좋습니다. 뭐 속성도 다 맞추면 좋지만 그렇게까지는 못하니까. 자, 유키는 아까도 말했지만 생각보다 잘 나오고 루카도 좋아요. attacker 중에 쓸 수 있는 친구거든요. 타마 힐러 하나, 버퍼 세이라 합격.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 healer 1tier 합격, 버퍼 합격 됐죠. 끝난 거예요. 사실 얘를 둘만 있으면 솔직히 출발해도 사실 아무 지장 없습니다. 무난하게 출발할 수 있는 덱인데 거기에 뭐가 있냐, 얘 루카 쓸 수 있거든요. 정작 루카가 더 좋지만 얘도 기존에 엄청 괜찮게 쓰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합격. 근데 이번에 또 신캐까지 있다? attacker, breaker는 사실 잘 안 쓰긴 합니다만은 신캐니까 또 얘도 괜찮고, 브레이커 탈락. 뭐 메구미 얘 debuffer인데 버퍼 없으니까 걔 끼워 넣으면은 출발! 합격! 타마 제일 최근에 나온 건데 기합 타마 있죠. 기합. 얘가 왜 좋냐면 DP라는 게 있어요. DP는 여기서 방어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방어도는 HP가 있고 방어도가 있어요. 방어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HP는 깎이면 회복이 불가하고요. DP가 끝나면 게임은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힐러들의 역할이 사실 HP 회복이 아니라 DP 회복이거든요. 기본적으로 힐러는 DP 회복이 있겠죠. 근데 기합 타마, 그러니까 이 친구는 부활이 있어요. DP 부활. DP가 0인데도 DP를 땡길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사기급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근데 그 DP 관리만 한다면 DP만 안 깨지게 잠깐 이게 위치만 바꿔주면 되거든요. 왔다 갔다. 그러면은 사실은 뭐 공증이나 스킬 데미지 증가 있기 때문에 힐이자 버퍼예요. 그래서 이 친구도 무난하게 갈 수 있으면서 버퍼 캐릭 있죠. 합격. 거기다가 blaster랑 attacker 그냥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랑 또 속성이 또 똑같죠? 아주 좋네요. 합격! 그리고 신캐 루카도 이 속성이에요. 번개. 그래서 합격! 출발하시면 됩니다. 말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버프 중에 버퍼 캐릭 중에 좀 낮은 것 같아요. 예, 티어가. 아, 요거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리 돌리라고 하고 싶어요. 예. 다른 애들이 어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버퍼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좀 너무 이름 없는 거 가져가는 것보다 네임드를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좋죠. 9 요거 버퍼 좋죠. 합격이고 버퍼가 어? 링짜오미? 헐, 리잉시아가 나왔네. 자, 요거 같은 경우 좀 특별합니다. 보세요. 버퍼계의 인권캐라고 보시면 돼요. 얘랑 지금 또 얘가 이제 그나마 쓸 수 있는 버퍼거든요. 얘들 둘이가. 얘가 진짜 좋고, 링짜오미 이거 12시간 돌려가지고 저 한 번도 못 먹었습니다. 66이라고 하는데 얘가 있는데 버퍼가 하나 더 있다? 저는 이거는 S타마 써서 가라고 하고 싶어요. 잉시아가 나오긴 나오는구나. 봐봐. 링짜오미가 나온다니까요. 유키 말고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어차피 지금 이렇게 해서 조금 달리면서 이벤트 챙길 거 챙기고 뽑기 더 할 수 있다고. 한 10일 정도 되면 SS 하나 더 뽑을 수 있어. 그때 노려야지. 이제 12시까지 해도 인시 안 나와. 출발하세요. 타마 SS가 없다. 출발해도 될까요? 자, 탐구가 나왔고 이것도 똑같네. 탐구가 있고 세이라가 있어요. 얘도 출발해도 됩니다. 루카도 있네. 마침 정작 루카가 신캐라서 더 좋긴 한데 이 기존 루카도 쓰거든요. attacker 중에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작 루카가 안 뽑아도 되기 때문에 attacker 하나 졸업, 그 다음에 버퍼 2명에 타마, 이것도 출발하셔도 됩니다. 우리 12시간 했는데 이거보다 더 좋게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륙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합격. 자, 타마, 설날 타마 아까 이야기했고 힐러에다가 버퍼 2마리인데 탐구 인권캐 나왔죠? 근데 바코 호랑이 형님 나왔다? 합격. 탐구 나왔다? 세이라 나왔다? 근데 타마가 근데 그 해군 모자 아니다? 아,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겐 바코 형님 있잖아. 아, 이것도 나쁘지 않네. 자, 이거 보자. 이거 봅시다. 같이. 같이 봐요, 우리. 이것도 나쁘지 않네. 힐러, 그 다음에 탐구 끝났어요, 사실. 이거 두 개 넣으면 1욱이에요, 사실. 합격이고. 근데 브레스터, 얘도 제가 3돌 하면 좋다 그랬죠? 얘 좋고요. 디버퍼는 일단은 버퍼가 하나 없으니까 넣으시면서 이 3명 쓰면 되겠죠? 브레스터까지 넣으면 된다. 4명 완성됐다. 네, 뭐 알아서 나머지 넣으면 되고 4명 완성됐다. 요거 출발하시면 됩니다. 야, 이거는 일부러 나 리셋하라고 보낸 것 같은데? 와, 깜짝 놀랐네. 잠깐만. 이거 뭐냐? 이거 뭔데? attacker 제가 아까 루카 말했죠? 얘는 그냥 쓰면 됩니다. 근데 뭐냐? 정작 나왔냐? 그럼 얘는 버리고 어차피 똑같은 캐릭 안 들어가니까 attacker 졸업, 링자 어미 졸업. 근데 버퍼가 3마리가 더 있네? 그냥 알아서 쓰시면 되고요. 얘는 안 쓰겠다. 아, 얘는 안 쓰고. attacker 인권캐, 버퍼 인권캐. 다만 힐러 타마가 없다? 그냥 S 타마 넣고 출발. 그냥 얘도 잘 모르겠지만 그냥 얘 둘 보고 써도 됩니다. 사실 이제 조금 아쉬울 순 있어요. 근데 제가 12시간 해본 결과 덱 풀 이 정도 넓히고 2개 나왔다? 출발해도 됩니다. 시간 엄청 많이 쓰여요, 생각보다. 어? 이것도 괜찮네. 깔끔하네. 이거는 뭔가 좀 깔끔하다. 타마가 설날이지만 DP 부활 빼고 다 있다 했죠? 거기다가 루카도 얘 쓰면 됩니다. 버퍼도 2마리 다 쓰면 됩니다. 다 쓰는 캐릭이에요. <gasps> 뭔가 좀 깔끔해. 확실히 깔끔. 이 형들 뭐냐 자꾸. 어? 야, 이거는 더 깔끔해. 야, 이거는 개 깔끔해 진짜. 이걸 리셋하고 싶은데? 자, 1tier healer 나왔죠? 근데 1tier attacker 나왔죠? 신캐죠. 거기다가 바코 브레스터 1tier죠? 사실 1tier라고 말했지만 0tier죠.
0tier죠. 0tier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냐면 0tier를 얘는 뭐 버퍼는 무조건 좋은데 얘는 조금 1tier라고 할게요. 다른 애들 워낙 좋은 애들 많아가지고. 근데 좋아요. 그냥 0tier 3마리 가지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attacker 중에 제일 좋은 거, blaster 중에 제일 좋은 거 갖고 타마, healer 있다, 버퍼 있다. 형은 그냥 미래가 그냥 보장된 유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합격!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출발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타마 있고 구세이라 있고 치카사도 버퍼이기 때문에 수영복이 더 좋긴 하지만 얘도 그냥 쓰면 돼요. 이렇게 3명이 있다? 그냥 무난하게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이륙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형 뭐야? 뭐야 몇 개 돌려? <laughs> 이거 뭐야? 여기 산타 할아버지 누구죠? 여기 이분 누구죠? 자, 요거 보시면은 와, 탐구가 있네. 탐구가 진짜 탐구 있고 얘 똑같은 거라서 중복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탐구가 버퍼가 1tier이기 때문에 쓰면 됩니다. 근데 healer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deck pool이 넓어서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타마를 없어도 미온 이 캐릭터 얘가 이제 타마 그 다음이고 얘가 안젤 머시기 해가지고 세 번째거든요. 조금 그래도 DP 회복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쓰거나 S 타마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healer는 차선이긴 하지만 가져갈 수 있다. 얘가 중요하기 때문에 탐구 버퍼 하나 믿고 출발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자, 얘 쓰고 루카, 브레이커는 의미 없고 healer 있고 타마 2명 쓸 수 있는 거, attacker는 어차피 얘랑 중복되기 때문에 필요 없고 attacker 필요 없고 blaster 호랑이 아저씨 대신에 그러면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게 3명 정도거든요. 근데 1, 2, 3, 4, 5, 6, 7 SS가 7명이다. 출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씨, 버퍼가 없네. 아, 미치겠네. 이 게임 버퍼가 다 하는데. <laughs> 아, 잠시만요. 그러니까 SS가 많으면 이륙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버퍼가 한 명도 없지? 일단 이거 오늘 12시까지 돌려보고 안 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오늘 일단 빨리 킵하고 더 돌려보세요. 버퍼 먹어야 돼요. 오케이. 타마 오케이. 버퍼 오케이. 호랑이 아저씨 오케이. 이거 바로 출발. 루카 뭐야 모르겠습니다. 일단 루카 쓰긴 쓰니까 출발. 하나 둘 셋 넷. 유용한 거 4개 있다. 아, 수영복 버퍼도 쓰긴 쓰거든요. 수영복 버퍼에 호랑이 아저씨, 나카무라 유리, blaster, 타마. 콜라보 한정 캐릭 있고 버퍼 있고 바코 호랑이 형님 있고 S 타마 쓰면 되니까 출발. 수영복은 이제 실망시키지 않겠죠? 오, 리잉시아 합격! 그 다음에 타마 S 쓰면 됩니다. 타마 S 합격! 출발하세요. 리잉시아.